영양제 이것과 같이 먹었다가 응급실 실려갑니다. 약사들도 절대 안 먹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첫째, 칼슘과 철분을 함께 먹는 겁니다. 뼈 건강, 빈혈에 좋다고 아침에 한꺼번에 드시죠? 이거 같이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먹으나 마나입니다. 심하면 위장 장애로 고생합니다. 칼슘은 아침, 철분은 저녁 최소 4시간 이상 간격 두고 드세요. 50, 60대 어르신들 골다공증, 빈혈 흔한데 잘못 먹으면 소용없습니다. 둘째, 혈압약과 오메가3를 함께 먹는 겁니다. 오메가3가 혈액 묽게 만들죠? 혈압약도 혈관 확장시킵니다. 둘이 만나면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집니다. 어지러워서 쓰러지고 그대로 골절입니다. 특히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혈전 용해제 드시는 분들 절대 오메가3와 함께 먹지 마세요. 출혈 위험이 급증합니다. 의사와 꼭 상담하세요. 셋째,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영양제를 자몽주스나 우유로 먹는 겁니다. 물보다 몸에 좋을 것 같아서 절대 아닙니다. 자몽주스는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 약효가 과도하게 증가하거나 독성이 생깁니다. 특히 고지혈증약, 혈압약 드시는 분들 치명적입니다. 우유는 칼슘이 많아서 철분, 항생제 흡수를 막습니다. 영양제는 반드시 맹물로만 드세요. 영양제 잘못 먹으면 독약이 됩니다. 50, 60대는 여러 가지 약을 함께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과 영양제, 영양제끼리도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건강에 좋다는데 다 먹어야지 이러다가 간 망가지고 신장 망가지고 응급실 갑니다. 영양제 드시기 전에 반드시 약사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복용시간, 조합, 용량 다 중요합니다. 건강하려고 먹는 영양제가 독이 되면 안 되잖아요. 지금 당장 내가 먹는 영양제 조합 확인하세요.